지난 시간에 이어서 죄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죄에는 원죄가 있고 아담죄지요. 그걸 우리가 이제 우리에게 유전됐다 그래서 유전죄라고도 합니다. 그 원죄와 그 다음에 신자가 짓는 자범죄와 또 신자가 배도하는 배도죄, 이를 요한일서 5장 16절에서는 사망에 이르는 죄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자범죄와 신자와의 관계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죄와 불신자와의 관계라면 이제 자범죄는 신자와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죄는 아담의 죄라고 한다면 자범죄는 신자가 짓는 죄로 말씀대로 행치 않은 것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요한일서 3장 4절에 죄는 불법이라, 우리 한글 역에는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마는 원문대로 그대로 말하면 죄는 불법이 아니라 아노미아, 즉 부정사 아와 율법이라고 하는 노모스와의 합성어로 죄는 말씀대로 행치 아니한 것이 죄니라 그랬고, 로마서 14장 23절에 의하면 죄는 믿음으로 하지 아니한 모든 것이 죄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또 야고보 4장 17절에는 선을 행할 줄 알면서도 행치 않는 것이 죄라고 그랬습니다. 또 야고보 2장 8절로 9절에 의하면 형제를 외모로 취해서 겉만 보고 상대한 것이 죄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했는데도 그리 하지 않은 것을 두고 죄라고 했습니다. 이같이 원죄는 나도 모르는 아담죄가 나에게 유전된 죄라고 한다면 자범죄는 내가 믿음 생활하면서 말씀대로 행치 않은 것이 자범죄입니다. 그러면 이 자범죄가 신자에게 끼치는 악영향은 뭔가? 신자에게 끼치는 악영향은 첫째, 하나님께로부터 징계가 옵니다. 물론 징계 오기 전에 양심의 찔림이 있죠. 그래서 말씀을 듣고 나면 양심이 찔리게 됩니다. 이때가 회개하기에 가장 좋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설교를 듣다가 양심에 찔리면 그 즉시 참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고의로 한 건 아니지만 실수했든 안 했든 간에 아무튼 그때가 회개하기에 가장 좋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 회개를 안 하면 하나님의 사랑에 매가 옵니다. 그 사랑의 매가 와도 거부하거나 그러면 그 더 좀 깊은 그런 그 벌이 오지요. 그래서 이걸 해결하지 않은 채 만약에 천국에 갔다 그러면 천국에 가면 반드시 받는 심판, 고린도 후서 5장 10절에 우리 몸으로 행한 것 따라 반드시 받는 심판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원죄를 해결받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속주로 믿는 방법밖에는 없고, 자범죄를 해결받는 방법으로는 적극적으로는 말씀대로 살아야겠지만은 그렇게 못 살을 때 죄를 짓는 것은 자백이라는 행위를 통하여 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신자에게는 어떤 행위를 요구할 수가 없어서 믿음으로 사해 줬지만은 자범죄는 내가 죄인 줄도 아니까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자백을 하면 하나님께서 사해 주십니다. 근데 만약에 이때 사해 주지 않으면 양심의 괴로움이 오지요. 그래서 다윗이 시편 32편 1절로 5절 중에 3절 이하에 내가 내 죄를 하나님께 아뢰지 않고 자백지 않을 때는 내가 온종일 신음하고 내 뼈에 진액이 쇠할 정도로 괴로웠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내가 내 죄를 자백하고 내 죄를 알더니 주께서 내 죄를 사하셨나 했습니다. 그래서 자범죄는 자백을 통하여 사함받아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